그죠? 하모니카는 평소에 제가 조금씩 불었고, 하모니카 말고 안 하던 거 오늘 한번 해볼까 합니다.
오.
그죠? 우리 오경영 단장께서
네.
마술을 좋아한다고 하셨는데
<laughs> 마술 보여주신대요.
뭐를 하느냐 하면 이렇게 고무줄을 두 손가락에 걸었는데 이 두 손가락에 걸은 고무줄이 이렇게 이동하는 걸 한번 해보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
마술하면 우리 또 민 대표인데.
예,
와, 너무 신기해요. 너무 신기해.
예.
이쪽에 이쪽으로 이동하겠습니다.
네네.
하나, 둘, 셋.
와, 와, 이럴 수가.
아,
아니, 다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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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요.
어쩜 이럴 수가.
아니, 잠깐만요, 잠깐만요, 천천히.
그러면 이거를 언제 빼서 언제 옮겼느냐?
네.
요것이 의심스러워서 바리케이트를 쳤어요.
예.
네.
못 옮기게.
네.
네.
예?
마이크, 마이크. 아,
예. 이거 오늘 오단장 때문에 내 특별 메뉴인데, 이건 한 번 하면은 한두 달 내에 못해, 싱거워서.
아. <laughs> 네. 아. <laughs>
아니, 한 번 또 보면 재미없잖아요.
네. <laughs>
자, 요것이 이쪽으로 갑니다. 하나, 둘, 셋.
와! 어쩜 이럴 수가! 어떻게 된 거야? 와! 와!
예?
진짜 신기합니다.
요것이, 예,
그러니까 마술이죠.
요것이 이쪽으로 갑니다.
네.
예?
네.
하나, 둘, 셋.
엄마! 엄마야! 엄마! 어떻게 이럴 수가! 와! 와! <laughs>
위에 다, 예, 다 감겨 있는데.
아직 못 보셨어요?
예, 내 손가락 다 감겨 있는데. 예, 예.
한 번 더 할까요? 예?
기묘한 착시 작업이래요.
그러게요.
네, 네.
잘
거기 가서 보면 안 될까요? <laughs>
자, 다시 한번.
네.
네.
하나, 둘, 셋.
와! <laughs> 다시 봐도 놀라워요.
자, 너무,
<laughs>
너무, 너무 자주 해도 재미가 없으니까 이 정도로 하겠습니다.
예. 예.
와!
하여튼, 예.
네.